안녕하세요, 모바이츠입니다. 오늘은 숨겨진 갓패치와 리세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본 캐릭터의 전투력이 63,000을 좀 넘어가게 되면 리세를 시작할 수 있는데, 해당 투력으로 리세를 시작하신다면 리세용 전투방패를 하나는 마련하시는 게 50레벨까지 올리는 것도 편하고 시련이탑 올라가기도 수월합니다. 리세를 하는 영상은 이전에 업로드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캐릭 리세를 시작하면서 숨겨진 패치를 발견하게 되었는데, 구서버를 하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리세를 할 때 튜토리얼이 클릭감이나 delay, skip 버튼이 잘 눌러지지가 않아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셨을 거고, 저 또한 많이 받았었는데 언제 패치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두 번째 리세 캐릭을 시작하니까 튜토리얼 없이 진행이 돼서 엄청 매끄럽고 불편함 없이 메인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업데이트 해주신 개발자님 감사합니다. 이제 중요한 내용인 리세마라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면, 로드나인에서 리세로 얻을 수 있는 가치를 크게 보자면 아바타 소환과 탈것 강화를 할 수 있는 생명의 핵과 찬란한 핵이라 생각됩니다. 무속과금 유저의 경우 탈것을 보유하더라도 높은 가격의 재료로 강화하기가 매우 힘든데 리세를 통하여 강화하실 수 있고, 대성공이 뜬다면 거래소에 팔아서 다이아 수급도 가능합니다. 추가로 신서버의 경우 강화나 재련석들이 매우 비싸기 때문에 시련이탑을 진행하면서 얻는 강화석으로 컬렉션 7강이나 8강 컬렉션, 재련석으로는 방어구 인내작과 액세서리 특수재련에 사용하시면 내실을 채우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는 시련이탑 80층을 깨는데 많이 힘들었는데 주말에 암상인에서 요리 구매 후 요리를 먹고 도전하니 85층까지 쉽게 클리어 가능했습니다. 혹시나 깨기 힘들다 하시면 캐릭터를 지우지 마시고 주말에 요리를 먹고 도전하는 걸 권장해드리고, 확장권을 사용하면 총 4캐릭 리세가 가능한데 지금은 리세가 끝난 후 캐릭터를 지우는 것보다 시련 2탑 등반이 끝나면 리세 캐릭으로도 1일 임무와 미공 1시간 사냥을 해서 배럭작 하는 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임무의 경우 메인 퀘스트를 2대 4 오픈을 하게 되면 초승다로수에서 임무가 가능하고, 여기서 얻어지는 우호증표는 창고에 넣어서 본캐릭 우호도 올리는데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리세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라이브 방송 오셔서 질문 주시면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